안녕하세요. 강성식 먹거리입니다. 이번엔 광주 구서동 사과대추 하우스 농장에 와 있습니다. 송 대표님, 이번에는 어떤 걸 설명해 주실 거죠?
예, 예. 올해는 이제 우리 사장님 나무가 이제 이렇게 크고 저렇게 큰 거기 때문에 맞춤형으로 우리 사장님이 우리가 이제 우리가 유튜브를 찍는 목적은 우리 이제 고객분들한테도 이제 해드리지만 우리 사장님을 위해서 이제 찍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네, 작년에 몰라서 좀 전지를 좀 덜했던 부분을 확실히 짚어주시고,
그럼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여기는 사장님 여기 야채 농장 했던 데죠, 예전에?
예,
예, 예, 예. 야채 농장 했던 데고, 여기가 이제 정확하게 이름을 말하면 큰 대자에다 마을촌자 대촌 농장입니다.
대천, 예, 오늘 뭐부터 얘기해 주실 건가요?
아, 요거 요, 요 나무부터.
아, 요 나무. 여기에 뭐 어떤 특징 때문에 이 나무를 먼저 찍었어요?
아, 또 이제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사장님 이거 작년에 외대 재배를 했죠?
예, 예,
예, 그러면 맨 처음에 심을 때는 여기를 잘라서 심은 거고, 작년에 여기를 자른 겁니다. 예, 이제 일 년 만에 이렇게 잘 큰 겁니다.
그리고 작년에 올라온 대가, 예, 예,
예, 그래서 올해는 외대 재배를 안 하고 이제 삼 년생이 됐으니까 열매를 키운 외대 재배를 하면은 이게 이제 싹이 약간 다른 것보다 늦게 나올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면은 지금 오늘 방식은 이제 나이가 네 살째가 되니까 열매를 키우는 방법으로 갑니다.
사 년차. 요 나무의 경우는,
예, 예. 어릴 때는 열매를 키우고 싶어도 못 키워요. 왜냐하면 힘이 딸리니까.
예,
예,
지금 이제 이 상태에서 여기를 잘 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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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비춰보실래요?
잠깐만요.
예, 예.
여기가 어떤 특징이 있죠?
그러니까 요런 가지가 있어요. 이게 톱니바퀴라고 하는 겁니다.
아, 마주 서서 났구나.
예, 예.
예, 예,
요런 경우는 열매가 여러분 찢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양쪽에서 당기니까. 그래서 요런 데는 어떤 방식으로 하냐?
세로?
예, 편안하게 이제 제가 해드릴게요. 이것도 똑같아요. 전지 방식은 이렇게 한 매디. 예, 예.
두 마디예요, 지금 두 마디.
두 매디입니까?
예, 예.
아, 한 매디. 음, 여기도 한 매디. 여기도 한 매디. 여기도 이제 한 매디를 안 잘라도 되겠네요. 한번 자르고 가겠습니다.
예, 위, 예.
여기는 무조건 여기 두 가지 나오니까 밑에를 잘라야 돼요.
음,
예, 예.
세로 받아야 게 낫다.
음,
그러니까 여기서 삼 센티미터.
음,
예, 삼 센티미터 딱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쳐 올려야 되니까 여기는 한 일 점 오나 이 센티미터.
예. 예.
예, 일 점 오 되겠네요.
지금,
그러면 눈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렇게 쭉 올라옵니다. 내년에 이렇게.
예. 지금 손으로 잘라낸 부분은 톱니바퀴여서 더 잘라낸 거죠?
예, 예.
세로 받으려고?
그렇죠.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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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때문에요.
마주 서서 가지가.
예, 예, 예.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하면은 이게 올해 또 순이 나와서 이제 정확하게 백 퍼센트 다 나와서 이제 이렇게 올라오면 사장님이 알아서 이 미터면 이 미터에 맞추시면 됩니다.
예. 요게 지금 삼 년차 위대재배한 걸 사 년차에
예,
예, 예, 예.
다시 전지해 본 건데, 우연히 그 마주서 있는 가지 때문에 저 정도에서 마무리 진 것.
예. 예. 예.
그리고 다른 유형은 어떤 거 보여주실 거죠?
그런데 이제 이거는 사장님이 잘 키운 게 작년에 이제 외대 재배를 하셨는데 대부분 외대 재배를 안 하면은 이 위에가 엄청나게 굵어요, 나무들이.
예. 예. 마지막 위에가 예.
예, 여기가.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평균적으로 굵기가 비슷해요.
예, 예.
그죠?
그러네.
예. 근데 이제 대부분이 사람들이 외대 재배를 못 한단 말이에요.
전반적으로 겁나죠?
예, 무서워서.
확 자르기가.
예. 근데 이제 사장님 잘랐어요. 근데 이제 올해 외대 재배를 안 하는 이유는 뭐냐? 올해는 열매를 좀 빨리 키우자.
예.
외대 재배를 하면 이게 순이 나오는 게 조금 느릴 수가 있어요.
예.
근데 여기는 이제 왜성으로 갑니다. 왜성. 말 그대로 왜성.
예.
그럼 이것도 똑같아요. 한 마디.
한마디.
예. 이렇게 여기도 한 마디.
예.
예. 여기도 한 마디.
예.
예. 그래서 대부분 세 개나 네 개.
예.
하나, 둘, 셋.
예.
원칙은 대부분 여기가 하나 있는데 없어요. 그래서 이제 한 세 개나 네 개 하시면 돼.
음, 그러네, 방향이.
그럼 여기는 세 개로 가겠습니다. 세 개로.
세 개로 하면, 아니, 거기 하면 남은 게 두 개밖에 안 남아요.
예. 세 개로 가면은 그렇죠. 이제 세 개로 가죠.
자르니까.
그래도 두 개가 남다.
예.
세 개로 갑시다. 여기, 여기로 갑시다.
예.
네 개로.
예. 예.
그러면은 이렇게 삼 센티미터 자르시고 여기는 항상 이 센티미터. 예.
그러면 가지 세 개 놔두고 유인하고, 네 번째는 위로 곧바로 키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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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쭉 올라가고. 그래서 이제 올해 또 이렇게 큽니다. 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위로 올라간 놈은 이제 사람 키 정도에서 또 순집어 주고.
그렇죠. 이 미터에서 하던 이렇게 하고 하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눈이 여기 눈을 봐서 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톡 튀어나왔어요, 이제. 예, 이렇게 하면 좀 이따가 나올 겁니다.
예.
하고 지금 현재 지금 하우스 재배하시는 분들은 지금 날씨면은 물을 한번 흠씬 줘야 돼요.
예.
무조건 안 줬더라도.
겨울이라도
예. 안 주면 안 됩니다. 지금 하우스는 노지는 상관이 없는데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음, 이렇게 굵은 건 전지했고, 또 다른 유형은요?
사장님 이제 사장님 이 정도면 됐죠?
예, 예.
사장님 이해 가죠?
예.
이걸 참고하시면 또 될 거고, 다른 것도 보여드릴 유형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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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찾아오세요. 따라오세요, 한번.
네.
하고 요거 사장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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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지금 이제 작년에 심은 건데 안 컸잖아요.
요거 한번 볼까요? 작년에 일 년, 식재 일 년.
예. 그러니까 이제 사장님 이거는 여기서 무조건 나와야 돼. 받아. 이거는 힘이 약해. 올해 새로 힘을 받자 이거예요, 나는. 그래서 여기서 한, 한 마디.
그래서 외대재배처럼, 예.
여기가 눈이 또 하나 있어요, 뒤에. 그래서 한 마디 이렇게. 이게 기르면은 여기를 잘라도 되는데 이렇게 가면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나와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 사장님도 작년에 실수한 게 뭐냐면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예.
요렇게 작을 때 요렇게 하나 둘 요렇게 조그맣게 나왔다 이거요.
순이, 순이 두 개 나왔다. 잠깐만, 제가 가만히 잡고 계셔 보세요. 예, 순이
예, 이렇게 한 세 개가 나왔어 사장님. 세 개가 나오는데 이거 십 센티미터도 안 됐는데 십 센티미터 조금 넘으면 이걸 다 제거를 해버려.
하나만 남기고,
예, 제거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장님. 왜냐하면 지금 햇빛 받는 양이 많아야 이 엄마한테, 이 엄마 뿌리한테 영양분을 많이 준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실수하시는 분들이 그게 많아요, 조만할 때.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이거를 쉽게 말해서 한 사십 센티미터 이상 클 때까지 내버두세요.
조그만할 때 하나만 남긴다.
세 개를 다.
삼, 사십 센티미터.
예? 예? 삼, 예.
아, 우리는 <laughs> 하나만 놔둬야 빨리 크지 알고.
그렇죠. 그러니까 늦게 크는 거란 말이에요. 한 사십 센티미터 클 때까지 내버두세요. 그 다음에 나중에 제거하고 싶으면 제거하면 됩니다.
그 중에 제일 튼실한 놈 하나 남기고,
예. 여기 밑에 거가 되던 여기 밑에 거가 되던 그래야 되는데 대부분이 다 그냥 이게 조만한데도 불구하고 다 하나만 내비두는 거예요. 얘 하나만 더 먹을 줄 알고.
예.
근데 이 세 명이 있으면은 이 영양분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이 뿌리에서 영양분이 더 축적이 된단 말이에요, 몸에서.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더 빨리 큰단 말이에요. 이 상태에서 큰 상태에서 그때 제거를 하면은 확 큽니다.
지금 송 대표님께서는 톱니바퀴처럼 마주난 가지를 위주로 해서 하나 전지한 게 있고 왜성으로, 그리고 굵은 가지 한 개 있고, 지금 못 큰, 못 큰 나무 이렇게 다시 새순을 다시 받듯이 하는 재배 있고, 다른 유형이 또 있나요, 여기 이 밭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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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니까 또 이제 여기는 사장님이 어떤 건 가지를 너무 높게 했고, 첫 가지를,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여기 봅시다.
예. 예. 아, 가지를 제가 가볼게.
잘 보이네 이거.
예.
이거는 지금 테이프를 받은 데가 내가 여기 육십을 봐요.
예, 예.
근데 육십 위에 여기서부터 받아도 됐단 말이야, 가지를.
첫 가지. 예, 예.
그죠? 근데 이제 조금 높긴 높아요. 높아서 나쁠 거는 없는데 한 가지라도 더 받고 싶으면 요거를 하나 받아도 됐었다.
예. 예, 거기를 안 자르고 놔둬도 됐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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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제 이거는 사장님 너무 낮아 또. 보세요.
어, 낫네. 예.
요건, 예, 요건 보세요.
잠깐만요. 제가 화면 좀 잘 잡,
예. 요건 보세요. 이게, 이건 지금은 쉽게 말해서 요건 사십도 안 나와요, 사장님.
가지를 낮게 잡았네.
예.
이거는 완전히 없애. 이렇게. 이것도 완전히 없애. 예. 그러면 요걸 첫 가지를 사장님이 끈 맸잖아, 봐. 끈을 왜 맸을까요? 이게 늘어지니까, 땅에 다니까.
늘어지니까, 예, 예.
이걸 날렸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러면 이게 날렸으니까 요거까지 늘어지니까 요것도 제거. 그러면 요거부터 받는 거예요.
예.
요거부터 받고, 올해 전지 방식은, 예, 왜성으로 이렇게, 예, 한 마디씩.
왜성으로. 한 마디씩 자르고,
한 마디씩을 하면은 이게 이제 여기 바짝 자르는 거하고 요 한 마디 내비두는 거하고는 요게 더 빨리 나옵니다.
예.
아무래도 빨라져.
왜냐하면 영양분을 여기까지 당긴 상태에서 이게 빠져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를 바짝 자르는 방법은 이제 나무가 큰 나무, 뭐 사 년생이 됐다 그러면 걔들은 힘이 좋으니까 밀어줄 수가 있는데 요거 보통 약간 어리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마디 똑같이, 예. 여기도 요까지. 이제 요거는 여기서 끊을 거예요, 사장님. 그러니까 요런 데는 네.
예, 그건 그랬다 치고,
이런 데는 그냥 이렇게 여기서 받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한 네 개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 여기는 다섯 개가 되더라도 뭐 네 개가 되든 이제 이렇게 됩니다.
예.
이렇게.
예, 네 개 남기고.
네, 이렇게 되면은 네 개가 최고 적당해요. 다섯 번째에서 이제 딱 자르는 거지. 이렇게 하나, 둘, 셋, 사형제.
그러면 이게
네, 요게 이제 이제 정확하게 또 올해 정확하게 또 올라갑니다.
예, 외대재배의 불안함을 조금 해소하는 방법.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은 사장님 키에 맞춰서 질르면 되지. 예.
그럼 이거 해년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절제를 해야 한다.
네. 예. 아니지, 이제.
이렇게 해도 되고, 아까 말했듯이 옆에 한번 볼까요?
예. 예.
여기 보면 요것도 한번 보면
이제 내년에 이제 이게 나무가 많이 굵어져요, 사장님. 많이가 굵어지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렇게 해도 되고, 그것도 하면
뿌리에 힘이 있으니까, 뿌리 힘이 있으니까 촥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제 요 방식으로 또 가도 사장님.
예, 그거 방 구체적으로, 예.
요 방식으로. 응, 요 방식으로. 요, 요 방식으로 가도 돼요.
그러다가도 너무 키가 높다 그러면 한번 또 밑에를 또 싹 또 잘라서
예. 예. 왜냐하면 올해는 절대적으로 이후에가 이게 더 굵어지지 이후에가 더 굵어질 수가 없어요.
새로 나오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렇게 가도 됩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진짜 이제 외대재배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눈을 봐서 여기 하나 두 개가 있죠. 눈이 여기 뒤에 있고 여기 있고,
예,
예.
완벽하게 가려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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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면 돼.
예, 그러면 거기서 나올 확률이 많으니까.
예. 무조건 두 개, 여기도 나오고 여기 안 나오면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뭐 세력이 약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하고 여기는 정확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그때 이게 작년에 여기 잘라갖고 나온 게 이렇게 굵었잖아요.
예. 예. 예.
더 굵죠.
음.
올해 만약에 자른다고 하면 내년에 자르면 더 굵고, 예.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키운 사람들 가보면은 하나 쳐다보면 막 이렇게 굵어요. 아시바 파이프처럼.
어.
그땐 톱으로 잘라야지 뭐.
예. 예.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은 여기를 이런 방식으로 자르고 싶어도 못 자르는 거예요. 이게 살까 안 살까?
음.
응. 그러다 보니까 맨 다 능수버들이야.
맨 꼭대기만 도톰해지고.
예, 예, 예. 그러면 여기는 못 따고 여기만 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자리가 좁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일 점 이 미터면 일 점 이 미터, 일 미터면 일 미터에 맞게끔 이제 뭐 일 미터를 심었다 그러면 무조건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응? 이렇게. 그래서 이 순을 오십 이상 오십까지만 빼야죠. 그래야 맞아 들어가지 않습니까? 하고 항상 피라미드식으로 밑에는 길고, 하우스는 밑에는 길고 위로 올라갈수록 약간 작게, 여기는, 여기는 더 작게, 예, 이렇게 가야 된다 이거죠. 그러면 햇빛 양이 다 들어오니까. 예.
유형은 다 짚어봤나요? 요 지금 대천농원에서 그러면 어떻게 하나 더 보여주셔요?
예, 예, 예.
마무리 져요?
아, 마무리 저도 되겠어요. 이제 이해가 가셔요, 사장님?
예.
예, 예.
아니 사장님, 여기 한번 보시고, 아까 초반에 소개를 못했지만
하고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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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한번 영상이 있을 거예요.
예.
어쨌든 내년에는 오리 좋을, 올해는 조금 더 작년보다 수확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아쉬운 거나 더 질문할 거 있으세요, 사장님?
아니, 사장님이 하도 자세히 해줘놔서.
그러면 이 영상 보면 전지는 일단 올해 전지는 끝난 거죠? 볼 수 있겠죠?
예, 예. 예, 예.
그러면 소개의 목적을 달성했다고 보고, 송 대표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아, 이제 앞으로 이제 좀 있으면 봄인데 제가 당부할 게 하우스를 하고 계신 분, 그럼 무조건 물 붙어주세요, 지금.
네. 예, 예. 물 지금, 예, 알겠습니다.
예. 최고 중요한 게 물입니다.
예.
그 다음에 노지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하우스 하신 분들 이제 사장님 빨리 전지를 하셔야 되고 이제 뜨거우니까 노지 하신 분들도 이제 물이 줄 여건이 된다.
예. 예, 예.
그러면 뭐 이제 다음 주, 올 다음 주 지나서는 물을 줘야 될 거예요. 이월 말에는 무조건.
예.
왜냐면 비가 안 왔기 때문에.
예, 예.
하우스는 무조건 물 줘야 됩니다. 물이 줘야 되면.
하우스는 이제 노지 들어가도 된, 아니, 전지 들어가도 된다.
그렇죠. 하고 물을 무조건 주셔야 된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물을 안 주면 안 됩니다.
예, 어, 예, 예.
고고고. 지금 현재 이제 전지를 뭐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고 저렇게 하는 방식이 있으니까 굵은 나무는 무조건 이런 식으로 잘라도 됩니다. 이거 뭐 아시바 파이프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잘라도 되고, 약간 어리다 싶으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잘라도 되고, 예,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정리 겸 마무리까지 해주신 걸로 알고 정말 마무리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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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송 대표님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